야, 이거 나중에는 얘네 언어를 배울 것 같아, 내가.
옥타르.
먹거로, 막 이러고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<laughs> 똑같지 않냐? <laughs> 먹거로.
누나는 스킬 좀 배웠어?
록타르, 반드시 승리하시오.
배워야 돼, 참. 배워야 돼.
응, 빨리 배워.
배우러 가야 돼.
좋은 거 많이 있을 거야. 여기는 상점이 없네.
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.
상점은 저기만 있는 건가?
돌진, 적에게 돌진하여 9의 분노를 얻고 1초 동안 기절시킵니다.
어, 돌진.
이거 배워야겠다, 이거.
오케이, 돌진.
응.
아, 뭐, 다 배워야지, 무슨 소리야.
<laughs>
얘한테 돌진.
그리고 쟤한테?
응.
오.
어, 뭔가 돌진이 신났는데?
<laughs>